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는 HashiCorp 최석인입니다. 우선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어, Nomad에 저희 Vault를 더해서 runtime secret을 관리하기라는 주제로 어, 저희 HashiCorp 엔지니어 팀의 박준상 상무께서 진행을 해주실 예정이에요. 이 orchestration 솔루션들에 대한 보안 요구도 많아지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 데모와 함께 어, Nomad와 Vault를 가지고 안전하게 운영하는 법을 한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금일 방송 뭐 십오 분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후반부에 질문 시간이 별도로 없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방송 도중에 줌 탭에 어, 큐 앤 에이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해당 탭에서 답변을 드리거나 아니면 별도로 어, 메일을 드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어, 박준상 상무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상무님.
네, 어, 안녕하세요. HashiCorp 코리아 박준상입니다. 어, 오늘은 어, Nomad와 Vault를 연동해서 어, runtime 시에 어떻게 secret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고 runtime 시에 우리가 배포한 workload에서 어떻게 동적으로 secret을 가지고 가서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텐데요. 전체적으로는 Nomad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어, Nomad가 제공하는 보안 모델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중에서 어, 에이씨엘 기반의 보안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focusing을 할 거고, 특히 에이씨엘 기반 보안을 확인하면서 Vault랑 어떻게 연동해서 쓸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Vault가 발급한 토큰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그 토큰 기반으로 배포된 어, Nomad job에서 어떻게 어, secret을 Vault가 제공하는 secret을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오늘 참석하신 분들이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실 수도 있지만 어, HashiCorp Nomad라고 하는 솔루션은 어플리케이션의 orchestra, orchestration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Kubernetes 같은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Kubernetes보다 간단하게 containerize된 workload를 orchestration 할 수 있고 어, containerize 되지 않은 workload도 손쉽게 orchestration 할 수 있는 도구가 Noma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어, 운영 환경을 지원하고요. 어, 그 중에서도 오늘 이제 <clears throat> 보안 관련된 얘기를 할 텐데, 기본적으로 Nomad를 설치해서 실행을 하시게 되면 어, 특별한 권한 설정을 하지 않는 이상, 특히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mutual 티엘에스라든지 또는 에이씨엘, namespace, resource quota 이런 설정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가 띄운 Nomad 유아이 또는 Nomad 클러스터에 아무나 액세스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건에 따라서 필요한 설정들을 해야겠죠.
어, 그 중에서 오늘은 어, Access Control List, 접근 제어 목록 기반의 제어 방식에 대해서 확인해 볼 거고요. 어, namespace와 resource quota 그리고 Sentinel policy라고 하는 부분은 어, Nomad Enterprise에서만 지원하는 기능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핵심인 어, 접근 제어 목록 기반 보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Nomad를 <clears throat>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자나 서비스가 Nomad 클러스터에 접속을 해서 특정 기능을 수행하고자 할 때는 토큰으로 연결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토큰에는 정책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정책에는 특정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것들이 정의되어 있고요. 토큰 기반으로 인증을 받게 되고 어, 뒤쪽에 기능이라고 되어 있는 기능 기반으로 인가를 해서 사용자나 서비스가 부여되어 있는 권한에 맞게 작업을 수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에이씨엘을 쓰려면 어떻게 설정하면 되느냐? Nomad 서버 쪽 configuration 또는 노드 configuration에 ACL enabled true라고 하는 configuration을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에이씨엘의 구성 요소는 크게 보면 토큰이 있고 아까 앞에 나왔던 것처럼 정책과 기능이 나눠집니다. 정책은 이제 규칙들로 구성이 되는데 첫 번째 토큰부터 보면 당연히 사용자 또는 서비스를 인증할 때 사용을 하게 되고요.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정책과 연결이 될 테고 어, 이 토큰은 크게 두 가지 타입이 있다. 하나는 management, 하나는 클라이언트. Management는 일반적인 시스템의 root user, super user랑 동일한 모든 권한을 갖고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주로 사용할 건 클라이언트 타입의 토큰을 쓰게 될 텐데요. 아래쪽에 기능과 연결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management 타입의 토큰은 모든 기능, 그래서 Nomad 안에 있는 모든 작업들을 수행할 수 있고요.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는 정책에 정의되어 있는 규칙에 의거해서 부여되어 있는 권한, 부여되어 있는 기능만 수행할 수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ACL 토큰을 다시 이렇게 쪼개서 보면 어, 하나 이상의 토큰 또는 아, 토큰은 하나 이상의 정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토큰은 동일한 절차로 이제 생성이 되는데요. 제일 먼저 규칙이나 규칙 그룹을 생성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규칙을 사용해서 정책을 생성하게 됩니다. 정책을 생, 생성하게 되면 정책을 적용해서 이제 토큰을 생성하게 될 텐데요.
이 정책, 에이씨엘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어, 또다시 어, 하나의 하나 또는 그 이상의 규칙으로 이제 생성이 되는데, 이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자원별로 접근하기 위한 토큰의 권한을 정의하게 됩니다. 크게 다음 세 가지, 대상 자원, 정책 처리, 그리고 기능 리스트를 정의하게 되는데요. 대상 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Nomad 안에서 job들이 액세스할 수 있는 자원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namespace를 비롯해서 host volume, node, operator, 뭐 plugin, quota 이런 것들이 대상 자원이 될 수 있고, 그거에 대해서 정책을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뭐 read, write, deny, list, scalable 뭐 이런 형태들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리스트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해당 resource를 어, read 읽을 수는 있지만 수정은 할 수 없는, 네, 그래서 여기서는 namespace를 읽을 수는 있지만 수정은 할 수 없는 형태로 이제 권한을 정책이 부여되고 있는 거고요. write는 읽고 쓸 수 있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있는 스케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workload를 scale up 하거나 scaling 관련된 작업들을 할 때 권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능이라고 하는 것들은 세부적인 어, 작업에 수행 가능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여기 list up 되어 있는 것처럼 job을 submit 한다든지 리, 로, 로그를 읽는다든지 다양한 것들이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 정책을 구성하는 규칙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게 대상 자원과 정책 처리라고 하는 게 들어가면 되고요. Capability는 선택적으로 예, 지정하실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어, 에이씨엘을 적용하게 됐을 때는 이렇게 정책을 정의하고 클라이언트 토큰 기반으로 Nomad의 job들이나 task들을 예, 쓰실 수 있게 하는 게 권고사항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어, Nomad랑 Vault를 왜 연동을 하게 됐냐? Vault는 어, 다양한 secret, secret이라고 얘기하는 것들, 예, 다양한 자격 증명들, 뭐 예를 들면 PKI 인증서라든지 클라우드 액세스 정보, API 키 같은 것들을 이제 관리하는 방법인데요. 오늘은 Nomad의 인증을 받기 위한 Nomad 토큰을 Vault가 관리하는 부분, 그래서 Nomad Secret Engine이라고 하는 부분과 그렇게 Nomad Secret Engine을 사용해서 발급된 토큰을 사용해서 생성된 workload들이 어, 사용할 다양한 계정 접속 정보, 여기서는 DB Secret Engine 사용해서 디비에 접속하는 어, dynamic secret, 동적으로 만들어지는 계정 정보를 사용하는 형태로 보여드리게 될 텐데요.
그러면 왜 Nomad랑 Vault를 연동을 하느냐? 어, Nomad의 job을 배포하는 게 사람이 직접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파이프라인이나 scheduler를 통해서 자동화돼서 배포를 할 수도 있을 텐데, 이럴 때 안전하고 손쉽게 사용하기 위해서 예, 일관된 형태의 workflow를 제공하기 위해서 Nomad와 Vault를 연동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Nomad랑 Vault를 연동하면 어, job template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다. template 기능을 통해서 아까 얘기했던 dynamic secret, 가지고 온 secret을 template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어, 직접 config 파일로 만드는 기능들, 그래서 그걸 발급하고 갱신하는 것들도 동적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연동을 하는 절차는 보면 Vault 쪽에 예, 보시는 것처럼 Nomad 관련된 secret engine을 구성하고 사용하기 위한 역할을 구성하고 Vault 토큰을 생성하면 이 토큰을 기반으로 Nomad를 연결합니다. Nomad를 연결할 때는 서버와 어, 노드, 에이전트가 모두 이제 Vault 서버를 볼 수 있게 연결이 되고요. 핵심적인 구성은 어, Nomad의 configuration 파일 안에 들어가는 어, 보시는 것처럼 Vault stanza입니다. Vault stanza를 어, 주시면 되는데, 핵심은 어, Vault를 enable 시키는 거고 enabled true를 하시고 접속할 Vault 서버의 어, 유알엘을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 보시면 유알엘이 아이피 주소가 아니고 어, Consul 디엔에스를 사용해서 동적으로 획득한 주소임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 주인공은 Nomad랑 Vault지만 backend에 Consul이 돌아가면서 서비스 discovery와 어, routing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연동할 때 어, role을 정의한다고 했는데 이미 사용할 role은 정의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namespace, Vault Enterprise에서 사용하고 있는 namespace를 어, Nomad Enterprise에서도 그대로 읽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job을 배포할 때도 이 해당 어, namespace에 배포하는 것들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클라이언트 토큰을 발급하는 방법은 보시면 어, Vault command를 통해서 이렇게 발급을 하고 나면 그게 실제 어, Nomad에 이렇게 생성이 되면서 Vault에서 부여한 정책에 맞게 어, Nomad 토큰이 생성되는 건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여기에 사용한 정책은 어, Vault가 만든 게 아니라 Nomad에서 부여한 정책을 어, Vault에서 토큰을 만들 때 사용한 것임을 나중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이제 한번 더 보, 보여드릴 거고요. 요런 절차를 가지고 어, 차례차례 예, 클라이언트 토큰을 만들 수 있다는 거고요. 나중에는 어, 자동화돼서 Nomad에서 직접 만들고 예, Vault상에 Dynamic Secret Engine에 액세스를 해서 디비 접속 정보를 획득해가는 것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네, 요, 이런 Vault read라고 하는 command로 만들어진 이제 토큰을 사용하게 될 텐데요. 어, HashiCorp Vault는 이렇게 수명이 짧은 토큰들을 생성하기 위한 다양한 secret engine들을 제공해주고 있고, 이런 secret engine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인증 backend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또는 orchestration 시스템들이 이렇게 수명이 짧은 토큰, Nomad 토큰을 획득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아이디 시스템들, 엘답이라든지 Okta 등을 사용해서 인증하는 workflow를 제공하고 있고요. Vault를 액세스할 수 있는 모든 사용자 또는 프로세스는 어, job을 실행하기 위해서 수명이 짧은 토큰을 얻을 수 있고 Nomad 토큰을 중앙에서 집중, 중앙 집중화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발급된 토큰을 가지고 타, job이 배포됐을 때 그 job이 Vault에 저장되어 있는 secret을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정책은 Vault의 정책이고요. 이 정책을 사용할 수 있게 어, role을 생성하고 나서 해당하는 role 기반으로 토큰이 발급되면 이 토큰이 이 토큰 기반으로 scheduler에서 job을 배포하게 되면 이 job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access table이라고 하는 policy, access table이라고 하는 요 Vault의 policy를 이용해서 해당하는 namespace에 저장되어 있는 DB secret engine의 액세스에서 디비에 액세스할 수 있는 어, dynamic secret을 획득하는 형태가 될 거고요. 어, 그래서 이 dynamic secret을 획득을 하는데 어떤 형태로 쓰게 되냐면 job이 배포되고 났을 때 이미 배포 디비는 이미 배포가 되어 있을 거고요. 웹 애플리케이션이 배포가 되면서 웹 애플리케이션이 배포가 되면서 아까 보셨던 설정에 의해서 해당하는 namespace, Vault namespace에 있는 DB secret engine, 데이터베이스 secret engine의 네, credential을 읽어와서 요 해당하는 template을 합성을 해서 합성을 해서 username과 패스워드를 바꾸고 요걸 to JSON, 제이슨으로 바꿔서 여기 secret이라고 하는 위치에 config 점 json으로 네, 아웃풋을 찍게 될 겁니다. 요 secret이라고 하는 디렉토리가 좀 특별한 디렉토리인데요. 이게 Nomad task, 해당하는 job을 돌리는 task에서만 액세스할 수 있는 예, 작업 디렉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장되어 있는 JSON 파일, 나중에 이렇게 렌더링 되는 어, 합성되는 파일들은 해당하는 task만 액세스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도 보시면 어, 디비가 배포되어 있는 유알엘이 Consul 디엔에스 기반의 service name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orchestration으로 배포할 때 보면 아이피들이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이피 주소를 쓰는 것보다 이렇게 어, 서비스 discovery 되는 service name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오늘 데모를 어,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어, Vault에서 이제 발급받은 토큰을 가지고 어, Nomad task를 배포하고 배포된 task에서 디비에 저장되어 있는 secret을 가져오는 형태, 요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미 Vault랑 Nomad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Vault를 구성하는 부분은 일단 시간 관계상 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토큰, 어, Vault를 통해서 Nomad 토큰을 만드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아까 보여드렸던 어, Nomad policy의 예입니다. Nomad policy app dev라고 하는 policy를 이렇게 만, 만드는 거고요. 자원을 정의했고 정책 처리를 지정했고 capability를 이렇게 지정을 했죠. 그래서 이미 어, 정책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네, app dev라고 하는 policy가 생성이 돼 있고요. app dev에 보시면 아까 에이치씨엘 파일에 있는 것과 동일하게 어, namespace default에 대해서 read 할 수 있는 policy고 capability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Vault command를 통해서 어, 토큰을 생성할 수 있고요. 이 토큰의 정보를 한번 읽어보게 되면 네, app dev라고 하는 policy가 지정되어 있고 타입이 클라이언트 타입이란 걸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토큰이 정말 어, Nomad에 만들어져서 액세스할 수 있는 토큰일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어, Vault를 통해서 만들었던 토큰인데 토큰 정보를 보시면 access 아이디와 secret 아이디가 있습니다. access 아이디를 가지고 어, nomad command를 통해 확인해 보면 어, 이렇게 생성이 돼 있고 클라이언트 타입에 app dev라고 하는 policy가 설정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management 타입, 아까 root 타입의 토큰도 이렇게 예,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얘는 아마 네, management 타입으로 생성돼서 아까 policy가 네, 다르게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의 데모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어, 배포되는 파일은 디비 점 nomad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배포하게 될 텐데요. 데이터베이스를 배포하게 될 텐데 배포하기 전에 어, 우리가 사용할 서비스들이 어, 조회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팔천이백 번 포트 어, 요 이름으로 지금 서비스가 동작을 하고 있는 거고 DNS 검색이 되는 거고 어, 특히 이제 사용할 게 네, DNS 검색이 어, active Vault short로 하면 안 되나 보네요. 네. 음. 아, 오타가 있었군요. 네. 이렇게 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어, 그러면 이제 우리 job을 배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erraform이랑 비슷하게 플랜을 먼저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플랜을 해서 보면 이런 job을 배포를 하겠다. 그리고 어, check index가 나오는데 요걸 가지고 배포하시면 그냥 배포한 어, job run 하는 것보다 네, 배포가 빠르게 됩니다.
어, 실제 job이 어떻게 배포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이런 걸 확인할 때는 어, job status에 job name을 주시면 되고요. 지금 어, 여기 running하고 있는 게 있네요. 얘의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started가 됐군요. 아이피 address도 어, 부여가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배포되고 나면 그 앞단에 있는 어, 어플리케이션을 배포를 해야 될 텐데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하는 job 파일을 보면 어, 일단 Vault의 예, namespace에 접속을 해서 해당하는 policy를 가지고 예, 이 policy에 부여된 권한을 가지고 어, 데이터베이스 secret을 읽어오겠죠. 데이터베이스 secret을 읽어오면 여기 적혀 있는 template, template을 어, rendering해서 rendering해서 합성해서 실제 컴, 이 웹 애플리케이션이 사용할 웹 애플리케이션이 사용할 secret 점 config json, secret. secret의 config json 파일로 네, 생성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우선 접속하기 전에 이 데이터베이스 서비스 콘솔이 routing이 되는지 검색이 디엔에스에서 확인이 되는지 한번 먼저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못하네요. 네. 이렇게 해당하는 서비스가 네, 오사삼이 포트로 네, 서비스가 잘 동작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어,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제 job을 배포를 하면 될 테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job을 plan을 해서 플랜을 하고요. 어, check index를 사용을 해서 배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job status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예, complete 된 거 말고 지금 새로 배포되는 게 어, started가 됐군요. 그러면 어, 이 아이는 어떻게 검색을 할 수 있느냐? 아까 service name이 Nomad 웹, 아, Vault demo네요. Nomad Vault demo.
아, 데미라고 했군요. 데모. 예, 이팔육사칠로 떠 있네요. 그러면 쟤를 이렇게 조회해 보시면, 네, 요런 파일이 해당하는 유알엘로 액세스했을 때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면 아까 보여드렸던 요 template, 요 template 기반으로 이 config 제이슨이 잘 만들어져서 해당하는 디비에 접속이 됐다라는 거죠. 그 말인즉슨 Vault가 만든 토큰을 가지고 어, 어플리케이션이 잘 어, 렌더링을 했다라는 거고요. 유아이를 잠시 가서 보시면 음, job이 이렇게 배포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job이 배포된 걸 보실 수가 있고 어, 어떤 클라이언트에 배포됐는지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topology 상에서 보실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특히 오늘의 핵심인 토큰이 이렇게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걸 확인하실 수 있다. 만약에 clear token, 토큰을 없애버리면 네, 아무것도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확인하실 수가 없고요. 그리고 Vault를 통해 아, Consul을 통해서 서비스 discovery를 했다고 했는데 서비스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등록이 돼서 네, 아이피가 아닌 service name으로 액세스를 할 수 있게, 그리고 Consul이 제공하는 디엔에스를 통해서 네, service name을 검색하고 네, 서비스를 routing하는 것들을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까 어, 포트가 이팔육사칠이었네요. 여기서 보면 이팔육사칠. 네, 정상적으로 조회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씨엘을 사용하게 되면 어, 보다 안전하고 통제되고 어, 검증된 환경을 이제 개발자들한테 전달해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알백이 지원되는 형태로 이제 orchestration 환경을 사용하실 수도 있죠. 그리고 자동화되어 있는 시스템과 연동해서 셀프 서비스 형태 또는 파이프라인과 연동하는 형태로도 이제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어, 오늘의 주인공이 볼, Nomad랑 Vault였지만 실제로는 그 뒷단에 Consul이 이제 backend에서 돌아가고 있었고요. 어, Consul 덕분에 손쉽게 할 수 있는 거는 Nomad 클러스터 구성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Consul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아, Nomad 클러스터 구성 이후에 뭐 join을 한다든지 이런 수작업 과정이 들어가게 되는데 어, Consul이 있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bootstrap을 해서 자동으로 클러스터 구성이 되고 또한 추가적으로 이 자동으로 이렇게 서비스가 등록이 됩니다. 서비스가 등록이 되니까 검색이 되고 나가서 아까 보시는 것처럼, 아, 죄송합니다. 디엔에스처럼 검색을 하고 서비스를 routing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어, Nomad를 쓰실 때 일단에 Consul과 함께 쓰시는 걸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짧은 시간이나마 어, 볼, Nomad랑 Vault를 연동해서 어떻게 어, 에이씨엘을 적용하고 이 에이씨엘을 보다 손쉽게 쓸 수 있게 어떻게 자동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자동화된 환경에서 어플리케이션 또는 서비스가 필요한 secret을 동적으로 어, 발급받고 생성해서 사용하는 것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이 배포와 런타임 관리 시에 이 비밀값 관리에 대한 고민이 조금 해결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 혹시 추가 질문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있는데요. 뭐 지금 꼭 아니시더라도 저희 화면에 보이시는 박준상 상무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언제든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무리를 해야겠죠. 어, 우선 오늘 방송이 참석하신 분들께 유익하셨기를 바라고요. 저희 아까 질문 주셨는데 본 웨비나는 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곧 저희 웹사이트 그리고 참석자들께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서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 들으신 Nomad와 Vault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고 더 좀 어, 직접 해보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learn 점 hashicorp 닷 com에 있는 학습 컨텐츠들을 저희가 추천을 드려요. 저희 회사의 어, 좋은 점이 self learning 컨텐츠가 잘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이 활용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금일 세션에 주, 도움을 주신 박준 상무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마케팅 쉐린에게도 감사를 드리고요. 어, Thank you, 쉐린. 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